깡 말랐으면 내추럴 타입인가? 내추럴 타입은 무조건 키가 큰가? 삐빅 아닙니다. 내추럴 타입이 가진 특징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신데요. 그렇다면 과연 내추럴 타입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도 돌아온 체형 골격 타입. 이전 영상 안 보신 분들을 위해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체형 골격은 엠비티아이나 퍼스널 컬러처럼 다양한 유형으로 나눠져 있지 않아요. 스트레이트, 웨이브, 내추럴 단 세 개의 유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걸친 타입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세 가지 유형 중 내추럴 타입이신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내용을 가져왔어요. 오늘 말씀드리는 특징에 가까우신 분들은 아하, 나 내추럴 타입에 가깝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추럴 타입은 몸을 구성하는 뼈, 근육, 지방 중에서 뼈의 두께감과 양감이 발달한 타입이에요. 뼈의 두께감이 발달했다고 해서 뼈가 드러날 정도로 말랐다는 뜻은 아닙니다. 가냘펴 보이는 웨이브 타입은 아무리 말랐어도 뼈가 두껍게 도드라지지 않는 반면 내추럴 타입은 두께감 있는 뼈가 집중해서 보지 않아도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예지, 리사, 카즈하님을 예로 들 수 있어요. 멋진 어깨 라인과 쉐입을 가진 분들이죠. 이분들을 보면 다른 타입에 비해 어깨뼈와 쇄골뼈가 도드라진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번에 내추럴 타입의 더 디테일한 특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손목, 발목, 몸통의 형태를 볼게요. 내추럴 타입은 손목과 발목, 그리고 몸통이 각진 형태를 띠고 있어요. 몸을 구성하는 요소들이 곡선보다 직선을 많이 그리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예지님을 보면 손목과 몸통이 각져 있거나 직선적인 마무리감을 보이는 반면 웨이브 타입인 카리나님은 손목과 발목, 몸통이 부드러운 타원형에 가까워요. 남자 연예인들도 한번 예시를 보겠습니다. 웨이브 타입인 김종국님의 쉐입을 보면 부드러운 타원형을 그리지만 내추럴 타입인 공유님의 허리, 특히 치골뼈를 보시면 뼈감 때문에 각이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스트레이트는 원형, 웨이브는 타원형, 내추럴은 각진형. 이렇게 각 유형별 몸이 그리는 도형으로 구분하시면 내 유형이 어디에 가까운지 찾을 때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두 번째, 무게중심. 내추럴 타입은 체형의 무게중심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어요. 부드러운 살성으로 인해 자연스레 흐르는 웨이브나 탄탄하고 쫀쫀한 살성으로 인해 위로 바짝 붙어있는 스트레이트와는 달리 내추럴 타입은 뼈를 살가죽이 덮고 있는 느낌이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인체의 뼈가 가진 놀라운 밸런스 그대로를 보여주는 골격 타입입니다. 닝닝과 카즈하님을 비교해볼게요. 닝닝님은 스트레이트 타입으로 전반적으로 상체의 무게중심이 느껴져요. 그리고 특유의 탄력감이 돋보이죠. 카즈하님은 내추럴 타입으로 무게중심에 쏠림이 없어서 스퀘어처럼 보이는 체형을 가졌어요. 특유의 튼튼한 뼈감이 특징입니다. 세 번째, 키에 비해 큰 손과 발인데요. 내추럴이신 분들은 뼈 자체가 발달했기 때문에 뼈가 도드라지는 손과 발이 다른 타입에 비해 더 크다는 특징이 있어요. 특히 손가락이나 무릎의 모양을 보면 뼈가 대체로 시원시원 큼지막하답니다. 다음은 내추럴 타입 스타일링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내추럴 타입은 이름 그대로 자연스러운 핏의 스타일링이 참 잘 어울리는 타입이에요. 다른 체형들과 달리 뼈가 도드라지기 때문에 너무 타이트한 옷을 입거나 얇은 소재의 옷을 선택하면 비율이 망가져 보이거나 말라 보이고 휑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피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루즈하고 박시한 핏의 상의나 와이드한 팬츠는 내추럴 타입에게 가장 베스트 아이템이 되어줄 건데요. 특히 박시한 자켓이나 maxi한 코트가 정말 잘 어울려요. 그리고 캐주얼 스타일링 소화력이 가장 좋습니다. 내추럴 타입은 인간 마네킹 같은 몸매 위에 박시한 옷들로 툭 자연스레 연출해주시는 스타일이 가장 잘 어울리는 타입이에요. 그리고 소재감은 두껍게 기억하셔서 더욱더 모델 같은 매력을 극대화시켜보세요. 오늘 내추럴 타입 특징에 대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추럴 오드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연속적으로 웨이브, 스트레이트, 내추럴 타입에 대한 특징을 알려드렸는데 더 궁금한 점이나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예쁜 하루 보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